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채널 구독해주세요. 정말 가장 최근까지 며칠 전에도 만들어 놓은 것들이 있어요. 이제 제가 옛날부터 올렸던 맵별 디바 궁극기 배우기 시리즈들에 다 들어있는 각폭들이 아니고, 이제 좀 약간 옛날에 만든 것들은 확실히 오버워치 초창기 때 만든 거라서 이렇게 디바가 각폭을 쓰려고 어디 이렇게 가서 좀 멋있게 쏘고 좀 이러는 경향이 있는 것들이었다면은, 이제 오버워치도 시즌이 벌써 10까지 나왔고 유저들의 수준도 전부 이제 상향 평준화가 됐기 때문에 그렇게 디바 포지션을 벗어나는 거를 쓰면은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제 새로 만든 것들은 거의 대부분이 크게 거점이나 화물을 벗어나지 않고 디바가 있어야 될 포지션에서 쓸 수 있는 각폭들을 새로 만든 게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저도 새로 만든 것들은 머릿속에 완벽하게 입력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금방금방 기억나서 쓰는 수준이 아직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항상 다시 봐야 돼요. 가나다 순으로 66번 국도부터 출발해 봅시다. 혹시 제 목소리에 비해서 지금 음악 소리가 너무 크거나 하진 않죠?
66번 국도로 떠납니다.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볼륨 적당한가요? 자, 저도 잠깐 하나씩 봐야 돼요. 일단
부스터 발동.
1경유지부터 할까요? 자, 새로 만든 각폭들을 골라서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너무나 유명한 주유소 각폭 같은 거는 제외하는 겁니다. 자, 1경유지 공격일 때 화물이 이 길을 따라서 쭉 오고 있겠죠? 그러면은 뭐 일단 주유소 2층은 당연히 왔다 갔다 거려야 되는 거고, 인게임이 좀 큰가요?
화물을 밀다가 이제 적들이 여기에 원거리 딜러 있고 힐러 이 큰 간판 끼고 왔다 갔다 거리고 뭐 이쯤의 포지션에 적들이 위치해 있다고 쳤을 때 여기 선인장 있죠? 선인장 뒤에 걸려서 더 이상 안 움직여져요. 그 다음에 여기 ATM 이라고 간판이 있잖아요. T 밑에 에임을 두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자, 간판 위에서 터집니다.
메카 가동. 눈 크게 뜨고 잘 보라.
위치 아주 좋죠. 이쪽 2층 언덕에 있는 원거리 딜러들 주유소 안에도 보이고 여기 터널도 보이고 저쪽 거점까지 모두 영향을 끼치는 360도 각폭입니다.
이륙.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출격 준비. 다시 한번 싸워볼까?
그 다음에 자, 이거는 주유소 각폭을 약간 변형한 건데요. 원래 주유소 각폭이 터지는 위치가 여기잖아요. 위치 굉장히 좋죠. 왜냐면은 터널 깊숙이 들어와도 방금 던진 주유소 각폭을 맞기 때문인데, 요즘은 이제 저 주유소 각폭이 너무 유명해져서 그런지 대충 디바가 궁을 쓸 느낌이 오면은 다 이 밑으로 뛰어내리더라고요. 이게 지금 디바가 몸집이 커서 그런데 그 앉기가 되는 일반 캐릭터들은 이 밑으로 뛰어내려서 앉으면은 방금 주유소 각폭을 안 맞거든요. 그럴 때는 여기서 저 디바 1경유지 막을 때 여기 포지션 자주 잡는 편이거든요. 여기랑 2층이랑 왔다 갔다 거리는 편인데 여기서 이렇게 보이잖아요. 화물이 어디쯤 지나가는지 적들이 어디쯤에 있는지 보이잖아요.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뒤로 오면은 걸려서 안 움직여지는 순간이 있어요. 그게 이제 여기에 걸려서거든요. 이걸 막 엄청 정확하게 쓰려고 애쓸 필요 없이요. 이렇게 벽 따라 뒤만 눌러도 어느 순간 걸려서 안 움직여집니다. 에임은 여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여기 터져요.
메카 가동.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이러면은 이 터널로 피하려고 했던 적들이 밀려나오는 디바궁에 밀려나기도 하고, 이제 여기서 뛰어내려서 피하려고 해도 방금 위치에 여기가 터지기 때문에 이 절벽 쪽에 숨은 적들도 다 맞게 됩니다. 1, 2경유지 새로 만든 각폭은 이 정도예요. 아니다, 하나 더 있구나. 근데 이거는 사실 추천을 안 드리려고 한 게, 터지는 위치는 좋은데 또 디바가 한타를 벗어나는 포지션이에요. 왜냐면은 화물이 이제 주유소 각폭을 쓰기에는 화물이 너무 많이 밀린 상황. 화물이 이미 여기 구간을 통과하고 있고 적들도 이 코너를 꺾어서 주유소 각폭을 던지기에는 조금 늦은 타이밍일 때 쓰는 각폭이거든요. 적들이 이제 여기서 대치를 하겠죠. 여기 막 올라오기도 하고, 물론 일로 도는 적들도 있을 거예요. 여기 75 heal pack 끼고서 일로 도는 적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부스터 on!
그런 상황에 쓰는 각폭인데, 여기 터널 2층 올라오면은 여기 돌 무더기가 하나 있어갖고 여기 또 걸려요.
각폭님 생일 축하해요. 빰빰. 약소하지만 생일상 안주값에 보태세용 히히.
아이비 머메이드님 10,000원 후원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각폭님 생일 축하해요. 빰빰. 약소하지만 생일상 안주값에 보태세요. 히히. 네, 저 이따가 방송 끝나고 저녁 약속 있어서 나가는데 생일상 안주값에 보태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여기 걸려지거든요.
생일 축하드려요.
GHKD GHKD 황 맞죠? 황6157님 20,000원 후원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생일 선물들을 엄청나게 주시네요. 자, 여기 걸려져요. 여기도 안 움직여지는 순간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에임은 이 기둥 밑에 여기 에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저기 가서 위치 볼게요.
출격 준비. 게임 시작.
자, 요렇게 터져요. 거의 뭐 360도죠. 여기 75일팩 먹으려고 이쪽으로 도는 적들도 맞을 테고, 이쪽 뒷라인, 화물 뒷라인 다 맞는 겁니다.
생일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맘 같아선 메카라도 한 대 뽑아드리고 싶네요. 각탄절 만세.
띄워연님 2만원 후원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생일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맘 같아선 메카라도 한 대 뽑아드리고 싶네요. 각탄절 만세. <laughs> 메카 얼마일까요? 메카 얼마일까? 자, 1경유지는 이 정도면 됐고요. 2경유지. 자, 2경유지도 이제 화물을 밀다가요. 적들이 여기서 이제 좀 대치를 하겠죠. 수비 쪽이. 계단에서, 계단 밑에서, 그 다음에 이 건물 끼고 계속 대치를 할 거 아니에요.
날아간다.
그래서 화물을 밀다가 여기 수풀 있죠? 여기 뒤에 들어가서 니은자 되는 부분, 건물 모양이 니은자 되는 부분, 여기다 에임을 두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위치 볼게요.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자, 여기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계단에 있어도 다 맞아요. 일단 이 계단 쪽에 있으면 무조건 맞고요. 여기까지 피해도 맞고요. 아마 살려면은 2층 건물 안에 들어가야 될 겁니다. 그리고 뭐 이쪽에서 던지는 것도 있어요. 좀 뭐랄까, 적들이 약간 후방 대치를 한다면은 여기 드럼통 뒤에 서서 여기 창문, 여기 위에 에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그러면은 최종 경유 목적지에 도착, 떨어집니다.
메카 가동. 게임 시작.
그리고 또 뭐가 있니? 수비, 오케이.
이륙.
자, 이 커다란 초록색 쓰레기통 뒤에 붙어서 이거 지금 보여요? 이거 1이라고 써있는 얼룩 같은 1 얼룩, 그거 위에 에임을 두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출격 준비.
자, 이거는 화물이 이제 이쯤 커브길을 진입할 때입니다.
크게 뜨고 잘 보라고.
아니면은 이쯤에 있어도 상관없어요. 어쨌든 이 구간에 지금 화물이 통과하는 순간이에요. 그때 막다가 이 쓰레기통 끼고, 만약에 적팀에 로드호그 같은 거 있다면 이 쓰레기통 되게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면서 로드호그 그랩을 한번 뺄 수도 있어요. 쓰레기통 뒤에 있으면 안 끌리니까요. 여기서 이렇게 보다가 바로 여기 1에 있는 거에 대고 던지면은, 자, 여기 떨어져요. 피할 데가 없죠. 이 정비소 안에가 다 보이기 때문에 보통 다 이 정비소 안으로 들어올 텐데 궁이 날라오면은 여기 떨어지기 때문에 정비소 다 맞고 이 넓은 공간이 다 맞아요. 되게 쉽죠. 쓰레기통에 딱 붙으면은 그냥 이 1이 보이거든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다시 한번 싸워볼까?
자, 이 경유지도 이 정도면 됩니다. 그 다음에 3경유지. 오케이. 저도 지금 바로바로 생각이 안 나서 저장해 놓은 거 보면서 하고 있는 거예요. 보통 66번 국도 최종 구간을 밀 때마다 느꼈던 건데, 이쪽에 이제 보통 원딜러들이 있고 탱커들이 가끔 여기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도 여기 자주 오거든요. 디바로 저도 여기 자주 오는 편이에요. 여기 도는 적들 견제도 할 겸 일단 조금이라도 고지되기 때문에 저도 여기 자주 오는 편이에요.
오늘 영상 유튜브에 꼭 올려주세요. 몇 번씩 보고 연습해야 됩니다. 모두의 마음을 대변하는 중.
듀아연님 5,000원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유튜브에 꼭 올려주세요. 몇 번씩 보고 연습해야 됩니다. 모두의 마음을 대변하는 중. 네, 이것도 유튜브에 올려드릴게요. 네, 여기 자주 올라오는 편인데 그래서 만든 겁니다.
여기 부스터 안 쓰고도 올라올 수 있는 거 다들 아시죠? 여기를 부스터 쓰고 올라오면은 궁을 쓰려고 할 때 부스터를 5초를 또 기다려야 되잖아요. 여기는 이렇게 점프 점프해서 걸어 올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뭐더라? 이건가? 자, 여기 구석에 쓰면은 또 안 움직여지거든요. 그냥 이렇게 올라와서 뒤로 쓰면 됩니다. 그리고 요 라인 위에 에임.
가자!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위치 볼게요.
출격 준비. 게임 시작.
어처구니 없는 곳에 터지죠. 아마 적들이 예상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여기에 터지는 위치는. 저 비슷한 위치에 떨어뜨리는 게 많아요. 여기서 던지는 것도 있어요. 좀 더 화물을 밀다가 여기 올라와서 앞에 보이는 이 줄 있죠? 이 줄 중간에 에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건 1층입니다.
메카 가동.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여기 75일팩 있는 곳에 터지죠. 이것도 위치 괜찮지 않나요? 한 번 더 보여달라고요? 이거요? 여기 붙어서 여기 라인 위에 에임 여기 떨어집니다. 뭐 딱히 더 없어요. <laughs> 나머지는 이미 다 제가 만들어서 영상으로 올렸던 각폭들이고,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이제 새로 만든 것들. 제가 지금 새로 만든 거라고 보여드리는 것들은 다들 크게 화물 위치를 안 벗어나죠. 화물을 밀면서 사실 쓰는 거예요. 화물이 여기 구간을 통과할 때 이렇게 대충 위치 보다가 여기서 쓰는 거고, 그 다음에 화물을 조금 더 밀었을 때 적들이 오른쪽 구석에 많은 것 같으면 바로 여기 와서 쓰는 거고요. 최종 화물 미는 각폭 하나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최종 화물 미는 각폭? 지금 보여드린 게 이건데 이게 이제 거의 최종이잖아요. 거의 도착점 바로 앞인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시스템 정상 작동 중.
그 다음에 만약에 화물이 거의 이 앞에 다 와 있는 상황에서 난전이라면 사실 디바는 최대한 화물 위에 붙어갖고 싸우다가 이게 화물이라고 치면은 이렇게 화물 위에서 막 싸우다가 터질 것 같으면 이렇게 궁 쏴야죠, 사실.
한번 싸워볼까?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메카 가동.
수비 각폭이요.
시작.
사실 수비 각폭이 여기 251팩 있는 이 트럭 뒤편 2층에 올라와서 첫 번째 보이는 가로등, 가로등이 아니라 저기 전등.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자, 이거만큼 좋은 각폭이 없는 것 같아요, 수비 때는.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이 여기 터지거든요.
다시 한번 싸워볼까?
이 안에가 다 보이고, 뭐 사실 거진 여기는 뭐 360도라고 해도 할 말이 없죠. 뭐 딱히 피할 데가 없어서 대부분 다 일로 뛰어들어가는데, 일로 뛰어들어가도 맞는 각폭이기 때문에 뭐 하나 더 있긴 있어요. 여기 이렇게 올라오면은 여기서 이렇게 딱 안 움직여지게 걸리거든요. 그 앞에 보이는 상자, 이 네모의 왼쪽 아래 모서리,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거는 이번에 여기 터지는 거예요. 여기 다 보이고, 저 75팩 보이고.
메카 가동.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그리고 제가 이걸 몇 번이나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 회전 초밥에 안 걸려요. 걸릴 것 같은데 이 회전 초밥에 안 걸리더라고요.
부스터 on.
여기 떨어집니다.
안녕.
이것도 괜찮죠. 이거 가끔 디바 궁 날리다가 막 이렇게 위에 이렇게 떨어지면 진짜 짜증나거든요. 좋을 수도 있나 이게 오히려. 뭐 아무튼 66번 국도는 이 정도만 기억하고 써도 충분할 겁니다.